볼 때는 대통령한테는 사, 이게 그 그만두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 같, 제가 그만둘까요? 이렇게 물어봤을 텐데 아 그럴 필요 없다 이렇게 말린 것 같고, 정말 이 대통령의 자세 때문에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러고 가는 거죠. 서울경찰청장도 처음에는 정말 죽을 죄를 졌다고 하던 사람이 유임되고 나더니 갑자기 저는 최선을 다했고 지금 내 직분에 최선을 다 저기 계속 잘하는 지키는 것이 책임지는 겁니다. 이런, 와, 어떻게 그런 말을 경찰청장이 서울경찰청장이 하는 걸 보면서 아주 뻔뻔해요. 그래서 이, 이번 청문회에서 보여준 건 얼마나 무능하고 얼마나 무책임했는가를 보여준 거예요. 네.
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까 그 나경원 의원, 나경원 부위원장, 어, 얼굴을 막 사유속에 나와서 주먹으로 때리는 거랑 마찬가지 아닙니까? 정치적으로 보자면. 지금 이 경우도 마찬가지고 너무 노골적이고 대놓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점 둔해지면서 이게 정상인가? 원래도 그랬나? 이런 착각을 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.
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실망하다 지쳤어요. 지금. 지치면 안 됩니다. 분노와 실망도 지치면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수준으로 가거든요. 그러면 불의와 불공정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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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력 장악 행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면 안 되죠.
익숙해지지 말아야 되는데 민주당이 잘해야 돼요.
예, 익숙해지면 안 돼요.
그리고 그러면 의원님이 잘하셔야 돼요.
이렇게 불러놓고 지금 뭐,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지금?
익숙해, 익숙해, 익숙해지지 않도록 의원님 잘하셔야 돼요.
불러놓고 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어, 예, 예.
예. 그러니까 익숙해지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매일매일 합니다. 이거 진짜 처음 보는 건데, 나? 몇십 년 동안 처음 보는 건데, 언론에서는 그냥 있을 수 있는 일인 것처럼 보도를 하니까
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결국 정당히 할 수 있는 일도 한계가 있고요. 지금 의원들도 되게 지쳐가고 있거든요. 어,
국민의힘 의원들도 지쳐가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거기는 거의 포기 상태고요. 그냥 내, 내 재선이나 책임지자 이런 수준, 수준. 저.